이 세기의 사랑, 이 세기의 건축물을 남긴 이 두 사람은 어떻게 만난 건가요?
그야말로 우연히 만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샤자한 황제가 아직 왕자 시절에 궁정의 여성들이 주로 가는 이제 시장을 갔는데 거기에서 또 물건 사기 위해서 왔던 뭄타즈 마할, 그러니까 16살의 왕자가 14살의 이제 귀족집 아가씨를 보고 한눈에 반했다고 해요.
어호.
그래서 당장 궁으로 돌아가서 아버지한테 나 결혼하고 싶은 여자가 생겼습니다.
오. 오.
라고 선언을 해서 약혼은 금방 했는데 약혼 후에 결혼을 못합니다.
왜요?
오.
이유를 모릅니다. 어쨌든 약혼 기간을 한 5년 정도 가지고 있었던 걸로 이야기가 되는데 그 당시에 5년의 약혼 기간이라는 거는 굉장히 이례적으로 긴 거였거든요.
지금 시기에도 5년 동안 약혼을 한 뒤에 5년이 있으면 사실 좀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의심할 만하죠.
그렇죠. 그래서 그 사이에 사실은 샤자한, 그러니까 쿠람 왕자는 다른 여성과 결혼도 한번 하고요.
하하.
그 앞부분 내용만 들으면 자만추에 자연스럽게 딱 그 첫사랑에 첫눈에 반해서 이거 세기의
그렇지. 그치.
네.
로맨스였는데 뭔가 막 얽혀 있나 봐요.
느낌 왔어.
예, 당연히 정략 결혼을 한 거였고요.
그렇지.
그다음에 이제 뭄타즈 마할 이외에도 다른 부인들이 여러 명이 사료에 등장을 하는데 모두 다 정략적인 이유로 결혼한 그런 상대자였습니다.
네.
가게도 나오네요.
아, 저렇게 지금
좀 설명 좀
네.
계보가 나오는군요.
해주시죠, 지금.
아버지가 자한기르라는 이제 네 번째 황제죠. 네 번째 황제인데 그분도 결혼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역사에 또 이 태조 왕건, 고려 태조 왕건의 부인이
아, 왕건, 왕건, 맞아.
네.
29분이시라서
네, 그렇죠.
아,
뭐 그보다 한 명 더 많을 뿐입니다.
왕건. 그렇네요.
아깝네요. 태조 왕건 이길 수 있었는데.
네. 거기 자식이 25명 아니겠습니까? 거기도 역시 마찬가지인데 일단 근데 태조 왕건 같은 경우도 그냥 막 여자를 너무 밝혀서 예, 그 결혼한 거 아니잖아요.
네. 그럼요.
예, 그냥 호족들과의 그 연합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 가지고 정략 결혼을 했는데 아마도 지금 저기도 그런 어떤 모습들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5년을 아까 기다렸다고 했는데 정략 결혼 같은 경우는 우리 이 왕국의 가장 큰 힘이 되는 상대편이 제1순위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진짜 사랑하는 여자는 후순위로 밀릴 수밖에 없는데 샤자한도 5년을 기다렸지만 뭄타즈 마할을 가장 사랑한 거죠.
네.
실제로 사료를 보면은 샤자한과 뭄타즈 마할은 늘 같이 있고 늘 대화를 나누고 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다른 부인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하.
뭄타즈 마할이 이렇게 어떻게 보면 왕의 총애를 받았는데 보통 예쁘기만 하다고 그렇지 않거든요. 뭄타즈 마할의 특별한 매력 무엇일까요?
굉장히 그 지성적인 여성이었다고 해요. 아주 재기발랄하고 그야말로 말상대가 될 수 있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정치적 조언도 아끼지 않는, 그러면서도 정치적 야심이 없는
아. 아.
그게 중요하네요.
최고네요. 그런 여성이었다고. 그래서 사료에는 그야말로 흠이 전혀 없는 여성이었다,
아. 아.
흠이 없는
이렇게.
흠이 없는 여성.
무결점 여성.
무결점.
황제가 되는 과정도 좀 이렇게 순탄했나요?
아, 무갈 제국은 뭐 우리나라에서는 뭐 보통 적장자가 왕위를 계승하는 게 일반적이고 그게 원칙이잖아요.
네.
근데 이제 무갈 제국은 이 이슬람 전통이기 때문에 왕위 계승 서열이라는 게 없습니다. 적자와 서자의 구분도 없고 무조건 가장 강한 아들이 뒤를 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적자
치열하겠다.
야, 근데 경쟁이 너무 살벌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생존이네요.
다 죽이는 거지.
예, 그러니까요.
다 죽여야 내가 왕이 되니까.
그러니까 형제 간에 다 막 싸우고 그러겠네.
아니, 세종 이방원이 제일 좋아하겠다.
<laughs>
아니 그래서 어떻게 왕이 돼요 그러면?
<laughs> 스타일이야.
그래서 한번 실제로 왕이 바뀔 때마다 왕자들끼리 정말 말 그대로 피바람이 부는 왕위 계승 전쟁을 거치게 되고요.
네. 피바람이.
오.
근데
그럼 실제로 막 형제도 죽이고 막 이러겠네요.
그렇죠.
근데
그래서 왕이 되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강한 형제는 전부 다 죽이고 되는 과정에서 이미 죽이는 경우 많이 있고요.
와.
되고 난 다음에 패배한 다른 자기 형제들은 죽이고.
여기는 형제들끼리 악수하고 뒤돌아서 집에 가지 않습니다.
아, 마주보고.
악수하고 가, 들어가, 들어가, 멀리 안 나가, 이렇게 갑니다.
그치? 이렇게 딱 이렇게.
근데 이런 상황에서 사실은 진짜 마음을 기댈 곳이 있으면 그 사람한테 완전 빠질 수밖에 없는데 그게 뭄타즈 마할이었던
맞아, 맞아. 그지. 그게 부인이었어.
아, 그러네.
거고 이 아내가 죽은 거잖아.
음.
그러네, 그러네.
찐사랑.
아, 그러니까.
그 기록에 보면 정말 이 아내가 죽었을 때 정말 갑자기 하루 만에 머리가 그냥 허옇게 되고 등이 굽고, 그러니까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많이 울고 슬퍼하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묘사된 게 아니었을까.
네.
머리 풀어 헤치고 꺼이꺼이 우는 어떤 그런 모습 속에서 그렇게 묘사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인데.